여러분, 한 대기업이 내린 결정 하나가 한 도시의 부동산 지도를 통째로 바꿔놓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바로 그 엄청난 나비 효과, 한 기업이 도시를 어떻게 재편하고 있는지 그 생생한 현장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따라가 볼 이야기의 순서입니다. 먼저 정말 미스터리하게 치솟는 한 동네의 집값 현상부터 시작해서요. 그 배후에 있는 거대 기업의 정체를 밝혀내고 이 새로운 기술 허브가 과연 어떤 곳인지 속속들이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현상을 아우르는 SK 하이닉스 효과와 제이의 판교라는 거대한 비전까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여기, 서울 마곡지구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실상 허허벌판이었던 곳인데 지금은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곳 중 하나가 됐어요. 아주 드라마틱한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갑자기 왜 마곡의 아파트가 신고가를 막 경신하고 있는 걸까요? 이건 뭐 주민들뿐만 아니라 시장 전문가들조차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그런 상황입니다. 금액을 한번 보세요. 십팔억 구천오백만 원. 거의 십구억 원에 육박하는 돈이죠. 이게 최근 마곡 엠밸리 칠 단지에서 실제로 거래된 가격입니다. 주변 다른 단지들도 덩달아 최고가를 찍고 있고요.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요. 이 가격 폭등의 진짜 원인이 마곡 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진짜 이유는 조금 떨어진 곳, 바로 부천에 새로 들어서는 아주 거대한 이웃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변화, 그 중심에 바로 세계 기술 시장을 움직이는 이 기업이 있습니다. 네, 바로 SK 하이닉스입니다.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간단히 말해 우리 손에 들린 스마트폰부터 거대한 인공지능 서버까지 이 세상의 거의 모든 전자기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메모리 반도체를 만드는 세계적인 회사죠. 한국 경제의 기둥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SK 하이닉스가 정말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부천에 새로 조성되는 첨단 산업단지에 차세대 알앤디 센터를 짓기로 한 건데요. 그냥 연구소가 아니라 반도체 생산 방식을 완전히 뒤바꿀 제조 에이아이 기술을 연구하는 말 그대로 미래 기술의 심장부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SK하이닉스 같은 거물급 기업을 끌어들인 이 새로운 산업단지는 대체 어떤 곳일까요? 한번 들여다보죠. 이 표를 보시면 규모부터가 남다르다는 거 알 수 있죠? 이건 그냥 공장 몇 개 짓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천이십구 년까지 사업비만 오천억 원이 넘게 투입되는 말 그대로 하나의 작은 신도시급 프로젝트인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혼자 오는 게 아닙니다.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에스케이온, 에스케이씨. 보세요. 배터리, 친환경 소재, 신재생에너지까지 에스케이그룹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계열사들이 전부 다 같이 들어옵니다. 하나의 거대한 에스케이 기술 생태계가 통째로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최고의 기술과 인재들이 한 곳에 모이다 보니까 벌써부터 그 경제적인 파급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걸 에스케이하이닉스 효과라는 이름으로 부르기 시작했어요. 원리는 아주 명확합니다. 수천 명에 달하는 고연봉 전문 인력들이 이곳으로 출근하게 될 텐데 이 사람들이 어디에 살고 싶어 하겠어요? 당연히 직장 가깝고 살기 좋고 또 학군까지 괜찮은 목동이나 마곡 같은 곳으로 눈을 돌리게 되겠죠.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 직원들의 구매력이 어느 정도일지 짐작하려면 회사가 돈을 얼마나 버는지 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단 삼 개월, 한 분기 만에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무려 십일조 원이 넘습니다. 정말 엄청난 실적이죠. 그리고 이 성공의 과실은 당연히 직원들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요, 직원 한 명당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성과급이 일억 원을 훌쩍 넘을 거라고 합니다. 자, 일억 원이 넘는 보너스를 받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집을 구하러 나선다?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는 불보듯 뻔하죠. 이렇게 거대한 자본과 똑똑한 인재가 한 곳으로 집중되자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한국의 또 다른 성공 신화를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바로 제이의 판교라는 별명입니다. 이제 판교는 대한민국 아이티 산업과 부의 상징적인 공간이 됐잖아요. 부천이 바로 그 판교의 성공 스토리를 이어갈 것이라는 기대감이 시장 전체에 퍼지고 있는 겁니다. 판교와 한번 비교해보면 그 청사진이 더 명확해져요. 판교가 아이티와 게임 산업의 허브였다면 부천은 에스케이그룹이라는 거대한 엔진을 달고 반도체, 친환경 에너지 같은 더 근본적인 딥테크와 알앤디에 집중하는 모델인 거죠. 목표는 같지만 스케일과 전략이 한 단계 더 진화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타임라인을 보시면 이천이십구 년 완공을 목표로 하는 장기적인 계획이죠. 특히 주목할 건 이천이십칠 년인데요. 이때 에스케이의 그린 테크노 캠퍼스가 먼저 문을 열게 되면 이 지역의 변화는 아마 훨씬 더 빨라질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한번 정리해 볼까요? 모든 건 에스케이하이닉스라는 거대 기업의 결정 딱 하나에서 시작됐습니다. 이 결정이 수천 명의 고급 유입일 것이고 이들이 살 집을 찾으면서 바로 우리가 처음에 봤던 아파트가 상승으로 나타난 겁니다. 기업의 전략이 어떻게 현실 경제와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아주 완벽한 연쇄 반응이죠. 이 모든 과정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이렇게 기술 허브가 도시를 바꾸고 엄청난 가치를 만들어낼 때 그 풍요로움과 번영의 과실은 과연 누가 그리고 어떻게 나누게 될까요? 이건 비단 마곡과 부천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앞으로 기술 중심 사회를 살아갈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할 숙제일 겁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